자, 안녕하십니까. 세력주TV 이교수입니다. 올해 초 불안했던 정세와 함께 주가 요동치다가 지역화폐 테마주로 최고점 86,000원까지 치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저 이교수 방송 시청자 여러분들은 6월 5일 종가에 2차 매도가 들어가면서 78%의 수익률을 기록한 엄청난 종목인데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걱정됐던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들인데요. 제가 아무리 매수세가 붙어준다 해도 테마성을 띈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존 차트의 매물 저항선과 앞으로의 기업 일정이 확인되어야 된다고 백날 첫날 얘기 드리면서 설명드리고 매수점까지 잡아드려도 제가 말씀드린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해주지 않으시면요, 모두 말짱 도루묵이죠. 자, 제가 왜 매수 타점보다 매도 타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소를 잃었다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는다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자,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드렸습니다. 바로 오늘 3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코나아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무슨 3차 매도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의 다음 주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각 구간별 그리고 각 평단가에 알맞은 대응 방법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할 예정이고요. 현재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2분기 영업이익이 172억, 작년 동기 대비해서 27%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사들 확인하게 되시면 토스든 네이버페이든 농협이든 MOU에 관한 내용들, 협력에 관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추가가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하고 매매 전략을 세워야 할지 신사업 일정에 맞춰서 무료 진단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010-2846-3448 문자로 코나아이라고 보내주시고 평단가까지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3차 매도가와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번 달 31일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 시연이 있는 날입니다. 현재 관련 상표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출연이 완료가 됐고요. 4분기부터 올해 말부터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좀 될 예정인데 QR코드 결제랑 기존 카드 결제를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자, 대부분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QR만 지원을 하죠. 하지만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가 우리나라 최초로 교통카드 시스템을 개발한 기업이기 때문에 10년 동안 쌓아온 기술을 활용해서 단말기에서도 이제는 결제가 가능하게끔 시스템을 구현을 했습니다. 카드 단말기를 이용한 결제 시연은 업계에서 처음이고요. 이 소비로 투자한다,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스테이블 코인의 가장 큰 목표이자 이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매도입니다. 여러분들이 100% 200% 올라가는 종목을 갖고 있어도 매도를 해주지 않는다라면은 단순한 사이버머니에 불과하고요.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게 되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그림의 떡이라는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 없습니다. 치고 올라갔으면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는 거고요. 전고점 떨어졌다라고 할지라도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바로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지 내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1차 매도가 당시에도 여러분들한테 최고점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2차 매도 때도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어요. 왜냐? 저는 여러분들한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좀 보여드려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욕심 가득한 타점은 안내드리지 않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번이고 100번이고 1000번이고 수익을 보여드리더라도 단 한 번 크게 잘못 물리는 순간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이 한 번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방송 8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우리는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뭔지, 그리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항상 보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을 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하고 내 주머니로 챙겨 가실 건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코나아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겠죠. 하지만 4시간 6시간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코나아이 주주고 너 영상 시청 잘하고 있다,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3차 매도가랑 신사업 일정에 관한 일정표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뒤편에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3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매도를 해야지 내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라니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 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살펴보면 한미반도체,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었죠.
한미반도체 매수가 63,000원에 했었고, 자, 지금 최고가가 12만 7천원, 12만 7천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3차 추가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60% 이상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우리기술투자, 이거는 계속해서 슈팅 나와주면서 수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만원대가 넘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 6,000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상승 추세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94%가 넘어가고 있죠. 자, 다음 현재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에도 장기 보유로 가져가야 된다고 제가 1년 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단기간에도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인 만큼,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주고 있을 때 우리 여러분들한테 11만 2천원에서 매수가 추천을 드렸었고, 지금 50만원, 50만원이 훨씬 넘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수익률이 무려 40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수익률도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좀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46-3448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냐? 9시 이전에요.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좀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문자 메시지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하거나 갭상승 물량 잡을 수 있도록 보시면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여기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들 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게 되면요, 급등 나와주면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하루에 10%씩은 무조건 꼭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들처럼 차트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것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좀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자료라고 문자로 자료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자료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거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